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지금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10장 30절의 말씀을 섭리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성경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서론 부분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창조와 또 은혜와 섭리, 이 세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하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왕권을 가장 잊기 쉬운 곳이 바로 이 섭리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우리는 자주 하나님의 섭리로부터 푸대접을 받고 있다는 불평을 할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가 받은 구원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있었듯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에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분명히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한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요점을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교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점으로 본문은 섭리의 정밀성을 우리에게 매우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큰 일들 속에서는 누구나 섭리를 볼 수 있습니다. 알프스산 정상에서 눈사태가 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무서운 손길이 거기 있음을 부인할 사람은 매우 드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릿바람 가운데나 폭풍 가운데 함께 계심을 느끼지 않을 사람도 극히 적을 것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지진이나 허리케인이나 전쟁으로 폐허가 되는 일이나 전염병으로 황폐해지는 것들이 다 주님의 손에서 온다는 걸 인정할 것입니다. 우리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는 우뚝 솟은 산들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뜻이 분명히 있음을 봅니다. 자, 그러나 그러한 이들이 하나님이 또한 골짜기의 하나님도 되신다는 것은 잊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큰 대중들을 다루심은 인정할 것입니다. 그러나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루신다는 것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크게 바다는 다스리지만 물방울 하나하나는 다스리지 않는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거의 모든 사람들이 큰 일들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는다면서 작은 일에도 섭리가 함축되어 있음을 망각합니다. 왜냐하면 큰 덩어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고 작은 원자는 우연에 맡겨졌다고 하는 그러한 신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자체로 모순을 일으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우연으로 믿든지 아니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섭리로 믿든지 둘 중 하나만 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운영하고 조종하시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을 거친 우연과 사고의 회오리바람에 맡겨놓아야 합니다. 제가 볼 때 사람들은 작은 일들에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아침 저는 여러분에게 작은 일들을 보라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문은 문자 그대로의 뜻을 나타내고 있다고 믿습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너무 커서 우리 머리에 난 머리털의 수마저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여름 폭풍에 날려가는 작은 먼지 알갱이들까지도 다 관장하십니다. 해가 환히 비추는 날에 작은 곤충 하나, 바다에 있는 물고기의 수도 다 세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하늘에 빛나는 그 거대한 항성들을 분명히 주장하면서도 눈가에 머금은 눈물방울까지 다루는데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이 이와 같은 사실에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즉, 매일 생활의 소소한 환경들을 전부 다 합해놓고 생각해보면 그 환경들이 어디로부터 나왔는지가 분명하게 나타나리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큰 결과들뿐만 아니라 어떻게 작은 사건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기근의 날에 자기 형제들에게 필요한 양식을 공급하기 위해서 요셉이 형들을 대신하여 애굽에 보내졌습니다. 요셉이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선언하는 말에 우리 모두는 찬동합니다. 자, 그러나 이제 만일 우리가 이 큰 결과가 이루어져 나가는 길목에서 작은 방식들 하나하나를 주목하면 그 각 방식 속에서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어느 날 요셉의 형들이 양들을 데리고 어디론가 갔습니다. 야곱은 그들에게 사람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어째서 그가 요셉을 보냈을까요? 요셉은 야곱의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형제들보다 그를 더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그를 멀리 보냈을까요? 하여튼 야곱이 요셉을 보냈습니다. 자, 그러면 어째서 바로 그때에 야곱이 사람을 보낼 일이 일어났어야 합니까? 자, 하여간 야곱은 사람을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보낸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라고 말하겠죠. 자, 그러나 그것은 섭리의 구조물의 기초로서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요셉이 갑니다. 그의 형들은 목초지를 찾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세겜을 떠난 것입니다. 요셉은 거기서 형들을 만나리라 기대했지만 다시 도단으로 갑니다. 여러분, 어째서 도단까지 갑니까? 그 앞에 펼쳐진 땅이 거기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요셉은 그리로 갔습니다. 도단에 도착했을 바로 그때에 형들이 요셉과 그의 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집어던집니다. 형들이 떡을 먹으려 할 때 어떤 이스마엘 사람들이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어째서 그들이 거기에 온 것입니까? 어째서 그들이 바로 그때에 온 것입니까? 그래서 어째서 그들이 애굽으로 가려 했습니까? 어째서 다른 길로 가지 않고 그리로만 갔습니까? 어째서 이스마엘 족속들이 노예들을 사길 원하였습니까? 어째서 다른 일용품들을 사고 파는 장사를 할 수 없었나요? 자, 하여간 요셉이 팔렸습니다. 자, 그러나 애굽으로 가는 길 어디엔가 떨어뜨려 놓지 않고 애굽까지 데리고 갑니다. 어째서 보디발이 그를 사게 됩니까? 보디발에게 아내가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또 보디발의 아내가 그처럼 음욕으로 가득 찼어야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째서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야 했습니까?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이 자기들의 상전인 임금에게 잘못을 범한 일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자, 세상에서 보듯이 그 모든 것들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슬을 잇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고리들이었습니다. 두 관원장이 상전에게 죄를 얻었습니다. 그들 두 사람이 옥에 갇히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해서 그 둘이 꿈을 꾸었나요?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하는 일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또 술 맡은 관원장이 그를 잊은 것은 어찌 된 일입니까? 만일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일찍 기억했더라면 모든 것은 낭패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바로가 꿈을 꾼 일은 어쩐 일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의 주관 아래서 꿈들은 어떻게 존재할 수 있습니까? 하여간 바로가 꿈을 꾸고 바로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게 됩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이끌려 나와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단순한 환경들 중에 하나만 제거해 보십시오. 사슬의 고리들 중 어느 하나만 잘라버리십시오. 자, 그러면 전체 계획이 공중분해됩니다. 그런 경우 기계는 작동되지 않습니다. 바퀴들의 미세한 톱니 하나만 제거되어도 모든 일이 엉클어집니다. 자, 이제 우리는 섭리가 항상 얼마나 정확하게 때를 맞추는지 섭리의 상세한 부분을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얼마나 때를 잘 지키시는지 숙고하는 것만큼 섭리의 놀라운 점을 잘 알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역사를 되돌아봅시다. 이스마엘 사람들이 정확히 그때 그리로 지나가게 되다니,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들의 행로가 바로 그 시점 앞 뒤로 비껴갈 수 있는 가능성은 수없이 많았습니다. 정한 시간에 그 정거장에 도착할 특별 기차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제들이 정거장으로 나오게 될 일을 꾸밀 수 있도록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일이 그런 계획하에서 진행되었다 할지라도 일이 이보다 잘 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루벤은 한 30분쯤 지나 요셉을 구덩이에서 다시 끌어올리려고 마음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마엘 사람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정적인 바로 그 시점에 꼭 맞게 그곳으로 이스마엘 사람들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행로를 얼마나 빠르게 진행시켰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자, 또 다른 경우를 예로 들어봅시다. 저 불쌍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사를 통해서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녀는 기근의 때에 자기 고장을 떠났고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것을 다시 되찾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녀가 그렇게 마음 먹도록 하셨습니다. 자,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엘리사의 종 게하시를 불러오고 게하시가 왕에게 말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식의 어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상합니까? 바로 그때 그 여인이 왕에게 호소하러 들어옵니다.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자, 그녀는 호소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녀의 소원이 허락됩니다. 바로 그 순간에 왕의 마음이 그녀에게 쏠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것이 모두 우연에 불과하지 않느냐고요? 자, 우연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자, 어리석은 이들은 그런 식으로 말하죠. 그러나 성경을 읽고 분별력을 가진 사람은 그 환경들이 서로 그런 식으로 연결되는 데는 우연을 넘어서는 무엇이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듯이 어쩌다가 동시에 일어난 일일 수 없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반드시 계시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보다 계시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믿음의 범주를 크게 확장할 것을 요구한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반면에 그와 같은 일들에서 하나님을 제외시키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더 큰 믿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에 계셨습니다. 자, 신약 성경의 역사에서 제가 기억하는 또 한 가지 실례가 있습니다. 자, 바울이 성전에 들어갑니다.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한순간에 그에게 달려듭니다. 그들은 그를 성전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바울이 빠져나갈 모든 문들이 닫혀졌습니다. 그들은 이제 그를 죽이려는 행동에 돌입하게 됩니다. 그 가련한 바울의 생명 어떻게 됩니까? 5분만 더 지체했다면 바울은 죽었을 것입니다. 천부장이 들어와 그를 건져냅니다. 천부장이 그 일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울을 알며 사랑하던 어떤 젊은 사람이 그 무리 중에 끼어 있다가 급하게 천부장에게 알렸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자, 그러나 천부장이 바로 그 자리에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스리는 자가 순간의 위급한 상황을 정리할 수 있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그가 들어왔습니까? 예루살렘에 폭도가 있었습니까? 어떻게 그가 바로 그 거리로 갔습니까? 어떻게 그가 그렇게 정확한 시점에 거기에 왔습니까?
아, 목사님, 그것은 우연이죠 라고 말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말한다면 비웃겠습니다. 그것은 섭리입니다. 만일 세상에서 생각이 있는 사람에게 분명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다음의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죽을 것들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사소한 일들까지 경영하신다. 자, 여러분, 그러나 여기를 주목하십시오. 젊은 사람이 빨리 달려간 것과 정확한 시간에 도착한 것과 천부장이 정확한 시점에 온 것은 하나님께서 시간에 꼭 맞게 섭리하셨음을 증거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12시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할 의도가 있으면 여러분이 아무리 그 일이 11시에 일어나도록 조정을 했다 할지라도 12시가 될 때까지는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1시로 그 일을 늦추실 의도를 가지면 그 이전이나 그 이후 어떤 시점으로 여러분이 제안한다 할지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때에 맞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언제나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매우 자주 분명하게 드러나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섭리는 정밀합니다. 큰 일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듯이 개개인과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작은 방식들 하나하나는 사슬을 잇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고리들입니다. 자, 또한 하나님의 섭리는 항상 정확한 때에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에 역사하시기 때문이고 때에 맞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언제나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항상 모든 일에 정밀하고 또 때에 맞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굳게 믿고 있습니까? 그에 대한 분별력을 명확하게 가지고 있습니까? 실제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모든 일들 속에서 작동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에 있는가를 살피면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주십사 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간구에 하나님께서 은혜롭게 응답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는 얼마나 정밀하며 얼마나 정확하게 때를 맞추시는지 우리가 탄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서 이러한 지식이 단지 지식으로 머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성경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분별력을 명확하게 갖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 항상 섭리에 대한 믿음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느 때든지 하나님이 지혜로우시며 선하신 그 섭리의 손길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